이천이십오 년 사월 오일 일용할양식 말씀 아모스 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요절 삼, 사 절. 제목 잔인한 민족들에 대한 경고. 유다왕 웃시야의 시대 곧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 지진 전 이 년에 드고아 목자 중 아모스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상으로 받은 말씀이라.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부르짖으시며 예루살렘에서부터 소리를 내시리니 목자의 초장이 마르고 갈멜산 꼭대기가 마르리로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철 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르앗을 압박하였음이라. 내가 하사엘의 집에 불을 보내리니 벤하닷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내가 다메섹의 빗장을 꺾으며 아웬 골짜기에서 그 주민들을 끊으며 벧에덴에서 규 잡은 자를 끊으리니 아람 백성이 사로잡혀 길에 이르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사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모든 사로잡은 자를 끌어 에돔에 넘겼음이라. 내가 가사성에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들을 사르리라. 내가 또 아스돗에서 그 주민들과 아스글론에서 규를 잡은 자를 끊고 또 손을 돌이켜 에그론을 치리니 블레셋에 남아있는 자가 멸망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그 형제의 계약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로잡은 자를 에돔에 넘겼음이라. 내가 두로 성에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에돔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칼로 그의 형제를 쫓아가며 긍휼을 버리며 항상 맹렬히 화를 내며 분을 끝없이 품렸음이라. 내가 데만에 불을 보내리니 보스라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암몬 자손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자기 지경을 넓히고자 하여 길르앗의 아이 밴 여인의 배를 갈랐음이니라. 내가 랍바성에 불을 놓아 그 궁궐들을 사르되 전쟁의 날에 외침과 회오리 바람의 날에 폭풍우로 할 것이며 그들의 왕은 그 지도자들과 함께 사로잡혀 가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선지자 아모스는 유다의 목자였습니다. 그는 앞으로 이스라엘에서 심판을 예언할 것입니다. 그 전에 주변 민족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합니다. 이 장까지 여덟 개의 민족을 열거하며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라는 구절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서너 가지 죄라는 말은 삼, 네 개의 죄가 있다는 말이 아니라 심판받을 충분한 죄목이 있고 죄가 갈수록 정도가 심해진다는 의미입니다. 아람은 철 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르앗을 박살냈습니다. 블레셋은 포로들을 모두 노예로 에돔에 팔아넘겼습니다. 두로도 이스라엘과의 약속을 어기고 모든 포로를 노예로 팔아버렸습니다. 에돔은 형제 민족인 이스라엘을 긍휼히 여기지 않고 칼로 쳤습니다. 암몬도 형제 민족임에도 자기 지경을 넓히려고 길르앗의 아이 밴 여인의 배를 가르기까지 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부도덕함을 넘어 반인륜적이고 매우 잔인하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탈만 썼지 짐승만도 못했습니다. 이런 그들에게 모든 것을 살라버리는 하나님의 불심판이 있음을 아모스는 말합니다. 불심판은 하나님의 가장 큰 분노와 가장 공의로운 결과가 무엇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불심판은 그때만 아니라 지금도 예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조롱하며 자기 정욕을 따라 사는 자들에게 임할 것입니다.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적용. 하나님의 형상을 상실한 세상이 받을 것은? 한마디, 불심판.